편의점 이마트 이십사가 이천이십 년 육천 개로 잡았던 출점 목표를 재조정하고 수익성 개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이마트 이십사는 기존 출점 목표를 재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이마트 이십사는 올해 말 오천 개, 내년 말에는 육천 개 출점을 목표로 세웠지만 올해 초 시행된 편의점 간 근접 출점 규제로 목표 달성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마트 이십사는 확장 대신 수익성 개선에 집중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상품 개발 인력 충원을 통한 상품 경쟁력 강화와 차별화된 마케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이마트 이십사 관계자는 구체적인 수치를 말하긴 어렵지만 여러 변수로 목표 대비 점포 증가 속도가 줄어든 건 사실이라며 현실에 맞는 목표를 변경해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